나라에서 제재를 풀었다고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당연히 종교의 자유가 있는 나라에서는 이제 종교의 자유를 허락하되 대신에 지금 이렇게 국가적 비상 상태인 가운데서는 이제 종교적 시설들도 동참해야 된다는 생각입니다. 허나 이제 계속해서 그 종교의 자유를 침해할 수 없기 때문에 대신에 철저하게 방역 수칙을 지킨다는 하에서 이제 예배를 드릴 수 있, 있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부가 종교 활동에 대한 강력 권고를 해제한다고는 하지만 아직까지는 그 집단 종교 활동은 통제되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만약에 하더라도 그 강력하게 방역 조치 같은 거를 단단히 하고 조심 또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나라에서 정한 방역 수칙을 철저하게 지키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이제 철저하게 방역 이제 소독과 이제 손소독제를 비치를 하였고요. 그 다음에 체온계, 체온계를 충분하게 준비를 하여서 입구에서 마스크, 마스크 확인을 다 하고 온도를 재고 명단을 작성하여서 먼저 출입을 시킵니다. 구청에 연락을 해서 몇 월 며칠에 몇 시와 몇 시에 예배를 드린다고 다 보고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혹시나 이를 수칙을 어길 시에는 자체적으로 저희가 자체적으로 예배를 드리지 않기로 다 서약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요. 어, 충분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